안녕하십니까. 저희 팀은 기웅정보통신이라는 마이데이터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의 사례와 데이터를 분석을 했고, 주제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씬파일러들을 위한 아파트 스코어 개발, 그리고 1인 가구를 위한 맞춤형 상품 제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이제 팀 멤버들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홍태호 교수님의 지도 아래 이렇게 그 경영 분석, 빅데이터 분석 동아리 학생들과 그리고 저희 연구실 학생들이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목차는 이제 다음과 같고, 먼저 이제 씬파일러들을 위한 아파트 스코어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계신 많은 분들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신용 점수들을 산출해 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산출된 신용 점수가 과연 우리들의 신용을 정말 적절하게 평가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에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기 이전에 저희는 신용 점수의 정의 및 산출 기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일단 신용 점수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돈을 빌려줄 때 이 사람이 진짜 돈을 갚을 수 있을까에 대한 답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것을 이제 수치화한 것이 신용 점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신용 점수를 산출하게 될 때는 현재 금융거래 정보를 주로 사용을 해서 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금융거래 정보만 사용을 하게 될 경우에는 금융거래 기록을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저평가받거나 아니면 평가가 제대로 안 되는 부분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금융거래 이력의 부재로 관련 서류가 없거나 얇은 상태의 금융고객을 이제 사회에서는 씬파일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씬파일러의 현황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는데요. 일단 전체 신용점수 보유자의 약 4분의 1 이상이 약 1,300만 명 정도가 이미 씬파일러로 분류되고 있었습니다. 그 씬파일러들 중에서 약 이제 70% 이상은 700점대 신용점수를 보유하고 있었고, 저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이제 700점대 신용점수로 대출을 신청을 하게 되면 일단 1금융권에서는 거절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2금융권에서는 승인을 받더라도 약 17에서 20%의 고금리를 감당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렇게 알아본 현황을 바탕으로 뭔가 지금의 현재 진행되고 있는 신용평가 기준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런 문제를 조금 더 구체화시키고 그리고 이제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 저희가 이제 4주 동안 배웠던 design thinking의 방법론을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먼저 왜 씬파일러들은 신용점수가 낮을까라는 질문을 시작을 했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융거래 기록 위주의 신용평가 기준 때문에 이제 당연히 낮게 나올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금융거래 위주로 평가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제 1,300만 명 중에 씬파일러 중에서도 이제 상환 의지나 상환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충분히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는 평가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각 이제 부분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까를 생각을 해봤고, 이제 돈을 빌리는 개인 입장에서는 이제 높은 이자율과 낮은 대출 한도를 감당을 해야 됐고, 그 다음에 돈을 빌려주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아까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1금융권에서는 이 사람이 충분히 수익성 있는 고객임에도 불구하고 그 대출을 해주지 못하는, 그래서 이제 수익성이 저하되는 상황에 이르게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떻게 하면 그러면 사람들을 제대로 잘 평가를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됐고, 이제 금융거래 기록 위주의 기준 이외에도 뭔가 새로운 기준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린 결론은 씬파일러들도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 어떠한 데이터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저희는 이제 대안 데이터를 활용을 한다면 적정하게 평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안 데이터는 이제 아무 데이터나 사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고, 만약에 신용평가의 기준으로 사용을 하게 된다면 일단 첫 번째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정보고, 두 번째는 상환 의지와 상환 능력, 그러니까 기존의 신용평가에서 반영하고 싶은 부분들을 반영할 수 있는 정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웅정보통신에서 제공받은 아파트 데이터 중 그 일부가 그런 조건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했고, 저희는 이것을 활용해 씬파일러를 제대로 평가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것은 씬파일러들을 적정하게 평가를 해서 금융기관에게는 고객 유치를 통해 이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돕고, 이제 씬파일러들에게는 적정 이자율 및 대출 한도를 획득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저희의 powerful question은 씬파일러의 진짜 신용점수는 무엇일까? 이고, 이것을 바탕으로 설정한 저희의 페르소나는 이렇게 특징들이 나열되어 있지만 평범한 이제 전업주부고 이제 직업을 가진 지 조금 오래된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 먼저 이제 대안 데이터를 사용한 유사 서비스들을 탐색을 해봤습니다. 일단 뭐 국내외에서 뭐 휴대폰 요금 납부 정보나 아니면은 뭐 SNS 정보 등 다양한 대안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신용 점수에 반영을 하거나 아니면 신용평가를 하는 서비스들이 있었는데, 저희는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대안 데이터를 주로 보는, 그렇게 대안 데이터만 활용해서 스코어를 매기는 방법, 그리고 이제 기존 신용평가 모형에 대안 데이터를 뭐 가산점을 준다는 등의 부가 활용을 한다는 그런 두 가지 방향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이것을 계속 탐구해본 결과 이제 대안 데이터를 기존 신용점수에 반영하는 방법은 결국 이제 금융거래 이력을 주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씬파일러들을 제대로 평가할 수 없다는 생각을 했고, 저희도 이제 데이터를 이용해서 스코어를 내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발표자는 거기 분량이 많아 보이는데 조금 speed up을 해서 결론 위주로 진행.
네. 아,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제공 데이터들 이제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저희는 이제 데이터 탐색을 통해서 뭔가 기존 신용에서 평가하고 있는 항목들을 평가할 수 있는 변수들을 탐색을 했고, 이제 기존에 이제 제공되고 있는 서비스 중에서는 미납 데이터만 활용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그럴 경우에는 이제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종합적인 변수 활용이 신뢰성 있는 신용점수 산출에 유리하다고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상환 이력, 부채 수준, 신용거래기간, 그리고 신용거래 형태 등 기존 이제 나이스 평가 정보나 다른 신용평가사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 어떤 변수들을 어떤 변수로 대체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고, 관리비 데이터에서 이제 미납 이력, 뭐 부채 수준, 성실 납부 기간, 가구 형태 정보 등을 통해 대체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코어를 내려면 결국 이제 변수들 간의 가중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뭐 전문가 인터뷰나 아니면 해외 신용평가사인 피코, 뭐 국내의 나이스, KCB 등의 기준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가중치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오른쪽은 저희 스코어를 낸 결과의 기초 통계량이고, 왼쪽은 저희 그 씬파일러를 이제 만약에 아파트 스코어에 적용을 했을 시 이 정도의 점수가 나온다는 것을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저희가 산출한 스코어를 바탕으로 어떤 서비스를 기웅정보통신에서 더 제공하면 좋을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현재 기웅정보통신에서는 아파트 아이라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뭐 관리비 조회나 자동이체 신청 서비스 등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와 함께 아파트 스코어를 조회할 수 있고 관련 대출 상품을 추천한다는 등 그런 이제 비금융 CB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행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이제 아파트 관리비를 이용해서, 관리비 데이터를 이용해서 점수를 뭐 산출한 최초의 사례고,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신용평가 제도 밖에 있던 그 씬파일러들에게 금융 혜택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시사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또 인터넷 은행 등 이제 금융권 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고객 확보가 중요한데 이제 수익성 있는 고객을 선점할 수 있는데 이제 도움을 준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한계가 일단 제공받은 데이터의 이제 충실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찾으면 조금 더 신뢰도 높은 모형을 구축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 그리고 아까 가중치를 설정하는 과정에서도 어떻게 보면 자의적인 면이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점들을 이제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뭐 AHP 기법을 활용을 한다던가 하면 이제 조금 더 정교한 가중치를 설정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데이터뿐만 아니라 뭐 기존에 활용하고 있던 통신 보험료 등 이제 다른 대안 데이터를 함께 활용할 경우에는 더 정교한 모형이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파트 1 아파트 스코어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파트 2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부분은 1인 가구를 위한 맞춤형 상품 제안입니다. 1인 가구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또 올해 10월에는 1인 가구 비중이 40%를 넘어서는 등 이런 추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과거에는 노인 여성 중심이었던 1인 가구가 현재는 중장년층 남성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고 또 청년층의 1인 가구화가 두드러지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1인 가구가 급증을 하고 있는데에도 1인 가구의 주거비 부담은 높고 또 주거 여건이 열악한 상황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산가치가 낮은 1인 가구의 관리비 미납 내역을 살펴보고 고객의 성실함을 판단해서 성실하지만 자산가치가 낮은 고객을 대상으로 기존 금융 서비스와 차별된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시한 powerful question은 자산가치가 낮은 1인 가구에 정말 필요한 금융 서비스가 무엇일까입니다. 저희 페르소나는 바쁘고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해 전략적 소비가 필요한 27세 여성의 사회초년생입니다. 저희가 사용한 데이터와 전처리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아파트 주소와 세대별 관리비 내역, 아파트 가격, 세대 정보 이렇게 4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결합해서 총 67,000개 정도의 데이터를 전처리 과정을 통해 추출해냈습니다. 저희가 살펴본 기간은 올해 2월부터 7월까지의 데이터이고요. 전처리 과정은 오른편에 나와 있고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들 중에 자산가치가 낮은 고객을 가지고 오기 위해 고객 세분화를 진행했는데요. 살펴본 변수는 총 4개였습니다. 아파트 시세가 12억 이하이고 임당 전용 면적이 35제곱미터 이하, 거주기간 8년 이하, 임당 차량수가 0.5대 이하인 고객들을 우선 추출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2단계로 관리비 미납 내역에 따라 고객을 성실한 고객과 불성실한 고객으로 나눠보았습니다. 미납 건수는 최근 6개월 내 0에서 2건이고 평균 미납 금액은 50만 원 이하로 설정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세분화 전 1인 가구의 자산가치 데이터입니다. 저희가 사용한 데이터가 아파트 데이터이기 때문에 원룸이나 오피스텔 등을 반영하지 않아서 자산가치가 높은 1인 가구도 많이 분포하고 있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중에서 자산가치가 낮은 고객을 추출해내는 작업에 집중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 부분에 나오는 부분이라 넘어가고, 세대 구성원 수의 경우 <clears throat> 세분화 이후 1, 2, 3인 가구의 비중이 크게 감소했고 특히 1인 가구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을 통해 1인 가구가 자산가치가 많이 낮은 상황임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관리비 미납 건수 관련 내용입니다. 대부분의 세대에서 6개월 동안 관리비 미납 내역이 한 건 이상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했고 1인 가구의 경우 한 건이 82.49%, 0건은 9.73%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저희는 이런 특성이 자산가치가 낮은 집단에서만 나타나는 것인지가 궁금해서 자산가치가 높은 집단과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비슷한 패턴을 보임을 알 수 있었고, 이를 통해 관리비 미납 건수가 자산가치보다는 개인의 성격과 성실함과 관련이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그래서 관리비 납부 성실도에 따라 금융상품의 할인 혜택을 차등 부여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자동이체 사용 유무에서는 미납 건수가 2회 이상이 넘어갈 경우 자동이체 사용하는 세대에서 미납 건수가 더 작았습니다. 관리비 사용량입니다. 대체로 세대 구성원 수와 전기, 수도, 가스 사용량은 비례했으나 1인 가구의 경우 다른 가구들에 비해서 조금 높게 책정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1인 가구 전력 소비량이 4인 가구 1명 2.6배라는 자료를 통해서도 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관리비 비용은 대체로 사용량과 비례했고 가스비에 비해 전기세와 수도세가 많이 부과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파트 관리비가 최근 몇 년간 급등을 하고 있고, 또 올해 7월부터는 1인 가구를 위한 전기요금 할인 혜택이 절반으로 축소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1인 가구를 위한 관리비 할인, 나아가 미납 건수가 적은 고객들에게 추가 할인율을 제공하는 혜택을 제안하였습니다. 가구 월평균 주요 소비 지출을 살펴보시면 1인 가구의 경우 주거비가 굉장히 많이 부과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다음은 아파트 시세인데 1인 가구의 경우 다른 가구들에 비해 좀 더 저렴한 아파트, 3억 이하나 3에서 6억, 6에서 9억 이렇게 저렴한 아파트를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고, 전용 면적에서 살펴봤을 때는 가장 선호하는 평수가 10평 이하로 소형 아파트에 해당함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저희 데이터에서만 나타나는 것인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아파트 데이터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실제 우리 사회에서 1인 가구들이 어디에 살아가고 있는지를 조사해 보았을 때 1인 가구들이 대부분 아파트를 희망하지만 단독주택이나 월세 등에 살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부담이 좀 낮은 소형 혹은 초소형 아파트를 1인 가구들이 선호하고 있음을 또 확인했고, 이런 전망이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확인했습니다. 거주 기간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1에서 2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고, 또 1인 가구의 경우 3, 4년 분포가 좀 많이 존재했으나 나머지 부분들에서는 다른 가구와 비슷한 형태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거 안정성이 떨어지는 1인 가구들을 위해 저희는 저렴한 직거래 이사업체 연계 및 중개수수료 일정 부분 지원 혜택을 또 제안하였습니다. 차량 대수에서는 차량을 보유하지 않는 가구가 1인 가구에서 가장 많았고, 그래서 자차가 없는 1인 가구를 위해 기존의 카드사들이 제공하는 대중교통 할인 혜택 이외에도 전기자전거나 전동 킥보드 등의 이용요금 할인 혜택을 제안하였습니다.
마지막 TV 대수에서는 대부분의 가구가 TV를 보유하고 있었고 복지 혜택을 제공받는 경우도 상당수 있었습니다. 통계청 보고에 따르면 1인 가구가 주말 여가 시간에 가장 많이 하는 활동이 TV 시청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저희는 태블릿 IPTV 월정 할인 혜택을 하나 제안하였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부담과 공간 제약으로 IPTV 시청을 원하는 1인 가구들을 타깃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리한 부분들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는데 가장 특징적인 점은 아파트 관리비 할인에 있어서 미납 건수에 따라 할인 혜택을 차등 부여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0건일 때는 12%, 한두 건일 때는 10%, 일반일 때는 8% 할인을 적용하는 등 구간의 차이를 두었습니다. 또 대중교통 할인에 있어서 공유 모빌리티의 부분을 추가하였고 스트리밍 서비스에서도 기존의 OTT 서비스를 넘어서 personal IPTV 부분을 추가하였습니다. 또 주거 안정성이 떨어지는 부분을 고려해서 부동산 중개 비용 할인 그리고 거주지 이사 비용 할인을 추가하였습니다.
발표자 마무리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국내 아파트 관리비 데이터와 사회 이슈 분석을 통해 1인 가구에 필요한 금융 혜택을 제안하였고 관리비 미납 건수에 따라 할인 혜택을 차등 지급하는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저희가 자산 가치가 낮은 1인 가구를 주요 타겟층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수익성 있는 고객을 확보할 수 있고 또 이 프로젝트를 좀 더 발전시킨다면 향후에는 다른 고객들의 특성을 또 파악해서 새로운 형태의 금융 서비스를 제안하고 어떤 추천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또 저희 프로젝트가 올해 상반기 데이터를 기반으로 진행하였고 2021년 8월 초에 아파트 시세를 사용하였으나 좀 더 장기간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또 아파트 가격의 상승 및 하락에 대한 내용을 반영한다면 좀 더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